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 음, 동전주들이 지금 급등하는 현상이 자꾸 눈에 띕니다. 제가 지금 뭐 디비도 그렇고요. 지금 보면 체시스, 뭐 뉴보테, 글로스, 글로벌에스엠, 뭐 에이프로젠제약, 뭐 엔에스엔, 뭐 이런 미래아이엔지 이런 주식들이 지금 계속 막 이십 퍼센트씩 쏘고 동전주들이 지금 계속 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뭐 자, 제가 잡주라고 했던 서울 리거도 지금 이렇게 쏘고 있고요. 지금 보면 자, 지금 동전주들이 이렇게 쏘는데요. 음, 동전주들이 쏜다라는 거는 음, 증시가 투자 심리가 아주 좋아졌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거품이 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는 현상이었습니다. 예전에. 그래서 보면은 작년 오월에서 칠월 달 사이에서 동전주들이 유월, 칠월 달에 특히 많았었는데요. 자, 보시면은 코스닥이 작년에 이렇게 꼭지에 있을 때 칠월이거든요. 유월, 칠월 달에 이렇게 거의 꼭지에 있을 때 얘네들이 엄청 뜬, 이렇게 엄청나게 동전주들이 지금 급등한 현상들이 꽤 많이 나왔던 것들로 기억이 들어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요. 자, 보시면은 서울 리거도 작년에 어, 뭐 유월, 오월, 칠월, 구월 달에 이렇게 좀 급등을 했었고요. 상지카일룸도 작년에 칠월 달에 한번 이렇게 조금 삐쭉삐쭉한 흔적이 있고요. 그리고 메이든 캐스탈, 캐피탈 얘도 보면은 작년 칠월 달에 이렇게 한번 삐쭉삐쭉 했었거든요. 뭐 kr모터스 지금 얘도 올라오고 있죠. 작년 칠월 뭐 오월 칠월 달에 이렇게 삐쭉삐쭉 하면서 하락을 했고요. 아이원 플러스 얘도 보면은 지금 어, 오월 달에 사월 달에 한, 삼월 달에 한번 삐쭉 하더니 칠월 달에도 한번 삐쭉 하면서 그냥 하락을 했고요. 서울전자통신 뭐 얘도 지금 보면은 조금 삐쭉삐쭉 하는데 여기서 한번 삐쭉 했었고요. 아이에이치큐도 그렇고요. 그리고 뭐 동원금속, 뭐 디비, 체시스 뭐 이런 것들을 보더라도 칠월 달에 이렇게 한 번씩 유월, 칠월 달에 이렇게 동전주들이 이렇게 한번 어, 크게 상승을 한 번씩 이렇게 삐죽삐죽한 어, 흔적들이 되게 많았어요. 작년에. 그때가 이제 투기가 과열됐다라는 그런 신호가 얘기가 있었는데 역시나 그때가 거의 고점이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죠. 자, 보면은 지금도 지금 동전주들이 지금 급등하는 패턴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투심이 어, 강해지거나 이런 시기가 아닌데 바닥에서 이렇게 들어올리는 이 신호가, 저는 동전주들이 이렇게 급등하는 신호를 별로 좋게 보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즘에 어, 증시가 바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보면은 저는 한 번 더 어, 하락 파동이 나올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음, 어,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뭐 다음 주 전략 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면서도 주식은 차트와 대응이 해야 된다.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현금 보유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마, 말씀을 드리는 요인, 요인들이 있는데요. 음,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지금 바닥이라기보다는 지금 하락 추세 중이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지수는 이렇게 하락 중이다. 바닥을, 바닥이 아니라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하면서 뭐 예를 들면은요, 대가 틀려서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오는 흐름이 나온다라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올라오는 흐름이 나오면은 일단은 바닥이 여기가 될 수 있는 신호가 될 수 있는데 그럴까요? 지금 이 하락 추세를 들어 올릴 수 있을까요? 저는 여기에 어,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호재보다 악재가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많다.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악재가 한번 터질 수도 있다. 우려가 있는 어, 그런 것들이 터질 확률이 꽤 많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음, 중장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길 바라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하면서 이 하락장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추세를 조금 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단기적으로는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은 아닐 것 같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틀려서 여러분들이 좀 해피했으면 좋겠는데 어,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특징적인 종목 하나 이렇게 음, 보이는 종목이요. 스코넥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나중에 여러분들 메타버스가 조금 움직일 때 얘를 좀 한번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음, 메타버스의 대공간 엑스알 어, 시스템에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향후에 얘가 만약에 어, 메타버스가 움직일 때 얘가 어떻게 보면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요거를 보셔야 될 게, 지금 얘가 이렇게 장기간 하락을 하고 있다가 지금 여러, 여러분들 요거를 이렇게 따라 그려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따라 그려보시면은 이 선이 지금 자 보시면은 요거 보이시죠? 자, 요 선을 걷어요. 지금 코스닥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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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요 코스닥의 흐름보다도 다르게 움직이죠. 이렇게 또 엉덩이를 올리고 있어요. 이 엉덩이를 올리고 있다라는 게 어, 긍정적인 시그널거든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래서 지수는 이렇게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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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를 내리고 있는데 얘는 여기서부터 엉덩이를 이렇게 들어 올리고 여기서부터 지금 보시면은 언덕을 높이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좀 긍정적인 신호라 볼 수 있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어, 좋다라고 해가지고 많이 매수하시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백만 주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혹시라도 많이 매수하시면은요, 개미 타면은요, 얘네들 이렇게 또 이렇게 들어올리다 말고 이렇게 하락시켰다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너무 많이 매수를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매수를 하세요.
그리고 일단은 여기에 매출이나 이, 음, 순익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약간 리스크가 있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매출은 점점 줄어가고 있는데 차트는 왜 올릴까요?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실적을 보거나 뉴스 보면서 매매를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차트부터 봐요. 그러면 이 차트는 왜 이렇게 움직일까? 저는 이거부터 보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은 음, 점점 선들이 하나씩 생겨요. 이십일, 자, 맨 처음에는 십일 선 이렇게 저항을 받고 있다가, 자, 이십일 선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뚫죠. 그 다음에 생기는 선이 삼십일 선, 그 다음에 육십일 선, 육십일 선을 저항받다가 또 뚫어요. 자, 그 다음에 구십일 선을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뚫죠. 그 다음에 반년선인 이 이백사십일 선이 이렇게 생겨서 또 얘가 이렇게 가다가 오늘 뚫었어요. 오늘 뚫으면서 이렇게 급등을 해, 하고 있어요, 지금. 자, 보시면은 얘는 지금 장기선들이 하나씩 생기면서부터 계속 그걸 하나씩 먹어가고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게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일단은 이제 차트의 흐름을 알았으니까 박스권을 이렇게 거보시고, 여기 일 차 박스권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차 박스권, 그 다음에 여기 박스권 보이시죠? 여기에 박스권이 있고요. 여기는 박스권이 약해요. 여기는 매물대가 적은 거죠. 그 다음에 박스권은 여기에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 다음 박스권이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 얘는 지금 요 박스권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요 박스권. 요 박스권에서 이렇게 놀고 있다가 만약에 이 박스권 여기를 뚫는 순간 한 만 육천 원 정도는 되네요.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만 육천 원을 뚫는 순간 여기는 그냥 갈 수 있어요. 여기가 얼마죠? 만 팔천 원 정도 되네. 여기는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만약에 만 팔천 원을 넘었으면은 대략 이만 원까지 한번 쏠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지 요거를 보시고, 일단 이렇게 다시 내려올 수도 있어요. 내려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또 올라서는지를 보셔야 돼요.
자, 요거는 중장기적으로 좀 보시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보시면은 여러분들 일단은 요 육십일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육십일선 만약 이탈하면요, 여기까지 이, 이 만 오백 원인가요? 여기, 여기 최저점이 만 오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지금 떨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리스크가 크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오면 여기서 매수를 할 거야 이거보다는 여기 떨어질 확률도 있잖아요. 지수가 안 좋죠. 그래서 여기를 뚫, 밑바닥을 뚫어버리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사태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조, 어, 신규 상장들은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정말 나는 단기적으로 볼 거야 하시는 분은 백이십일 선을 어렵게 뚫었으니까 백이십일 선을 지지, 이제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게 움직임을 한번 쏘는 흐름 보시고요. 어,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한번 떨어지면은 육십일 선까지 내려올 확률이 있어요. 지금 여기 지지하는 게 보이죠? 육십일 선까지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표가는 너무 많이 잡지 마시고, 만약에 이게 한번 눌린다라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전략 잡아서 대응해 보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만 육천 원 여기까지 일 차 목표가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끝날 수 있어요. 어, 이게 박스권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여기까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여기를 뚫는다 그러면 만 팔천 원 여기까지 그냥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공짜 라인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맞고 내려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를 삐쭉 하는 순간 이만 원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음, 스코넥을 매매하실 때는 스토리를 짜셔야 돼요. 여기 박스권, 여기 박스권 이렇게 짜시면서 내가 여기까지 가면은 일단은 매도 조금씩 조금씩 하, 하, 하시고요. 여기서 만약에 그냥 꺾어져 버리면 여기서 또 그냥 다 전략 매도하시고 수익 실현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뚫었는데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한번 매도했다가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가 지지선이 되니까 여기에서 또 전략 잡고 한번 해보시는 거죠. 만약 이탈하면 손절, 아니면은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만의 얘의 음, 박스권을 보시고 나의 스토리를 정해 놓는 거예요. 얘가 어떻게 움직일까? 어떻게 보면 여기는 같은 가격대일 수 있고요. 가, 아, 같은 가격대라기보다는 같은 이제 이런 흐름이다.
그리고 여기는 또 같은 흐름이다. 여기는 또 같은 흐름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만의 스토리를 짜 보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이렇게 가면은요, 여기까지 갔다 가면 저는 나중에 지수가 좀 괜찮아지고 얘가 메타버스가 움직일 때는 얘는 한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많게는 여기까지 한번 찌르는 흐름이 나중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런 이런 뭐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했다가 또 찔렀다가 이렇게 했다가 또 했, 여기 한번 찔렀다가 이런 식으로 했다가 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나올 때가 있으면은 아마 삼만 원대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어, 아무튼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요게 아마 새벽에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조심하셔라. 동전주들이 움직이고 있다. 요거 어, 메시지를 정하면서 요거 스코넥, 요거 신규 상장주들은 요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장기 선들이 하나씩 이렇게 생기면은 그거 저항 맞고 또 뚫어주고, 그거 저항 맞고 뚫어주고 이런 흐름이 나오면서 우상향으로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무튼 편안한 밤 되시고요. 그리고 내일도 우리 열심히 또 좋은 수익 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